오상 회로에서 대칭 오상 선간전압과 상전압의 위상차는 그랬는데 이게 이렇게 됩니다. 공식의 위상차는 2분의 파이에다가 1 마이너스 n분의 2 이렇게 되죠. 이게 잘 안 외워져요. 공식이 보니까 잘 안 외워지는데 어떻게든 외워야죠. 저는 뭐 외울 때 2자가 이렇게 대각선 방향으로 있죠. 그죠? 여기는 파이고 여기는 n이에요. 자, 어쨌든 자, 여기다 놓으면 위상차는 그랬는데 5상이라 그랬으니까 여기다 5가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자, 2분의 파이 빼기, 그죠? 2, 5, 10이죠? 2, 5, 10, 10분의 얼마가 됩니까? 2파이 이렇게 되죠. 그러면 10분의 5파이에다가 빼기 2파이가 되겠네. 그럼 10분의 3파이. 그죠? 그러면 여기서 파이가 180이니까 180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 떨어져 나가죠? 떨어져 3, 1은 3, 3, 8이 24, 54 나오네요. 54도. 이게 답이 되겠네요. 54, 3번 답이 되겠습니다. 나왔으니까 복습 좀 해보죠. Y결선에서 자, 2 사인에 여기 나오죠. 이게 위상차죠. 이거 위상차. 자, Y결선에서는 선간전압이 이만큼 상전압보다 많고 델타에서는 뭐 전류는 전압은 같으니까 전류를 따지면 되죠. IL은 자, 2 사인의 n분의 파이 이렇게 한다면 여기. 근데 이게 델타에서는 마이너스가 붙어 나와요. 델타에서는 마이너스가 붙어 나온다. 그래서 이걸 얘기하는 건데 문제에서는 이제 이 부분을 물어본 거죠. 그래서 자, 이게 대각선으로 2자가 있다 기억을 하시고 파이 n, 파이 n 이렇게 좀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대칭 오상회로 자, 각도 위상차를 구해봤습니다.